사실 원래 이런 거는 정말 서부 가서 구글 headquarters 가서 거기서 하다못해 구글 티셔츠라도 입고 이런 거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근데 어쩔 수 없이 제 뉴욕 집 방구석에서 구글의 실적 발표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네 글자로 요약하자면 아름답다. 아름답다 구글. 일단 이제 10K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full year 이제 연간 실적을 보면은 여기에 공시자료 일부를 가져왔는데 이게 구글의 2020년 vs 2021년 실적이에요. 아주 자세히까지 들어가지 않더라도 대충 이 top line만 보더라도 revenue 그냥 정말 말 그대로 top line 매출만 보더라도 32%가 증가를 했고요. 구글 서치가 어마어마하게 성장을 했고 이게 다 뭐 ad revenue죠. 실적 자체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애널리스트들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이 market sentiment에서 실적에 대해서 반응을 할 때 월스트리트 컨센서스라는 게 있죠. 이 컨센서스 대비 실제 실적이 얼마나 잘 나왔느냐가 중요한데 그래서 여기 아주 간단히 정리를 해봤어요. 이제 구글의 segment별로 사업 부문별로 실제 실적과 컨센서스 그리고 그 컨센서스를 얼마나 beat 했느냐 혹은 뭐 underperform 했느냐, 뭐 underperform 한 건 거의 없지만
유튜브 부문 같은 경우는 there's a slight miss, 아주 조금. 근데 이것도 사실 양호하다고 볼 수 있는 게 지금 유튜브 혼자 벌어들이는 수익이 넷플릭스를 능가하는데 작년 대비 25% 이상 성장을 했고 이게 뭐 기대치에 비해서는 한 2% 정도 미스했지만 유튜브에 대해서 headwind였던 뭐 틱톡이나 뭐 인스타그램 같은 애들이 경쟁자들 때문에 이게 뭐 market share가 많이 뺏기거나 그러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있었지만 뭐 그게 다 부질없는 우려였죠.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구글을 먹여 살리고 있는 메인 수익 원인 이 광고 부분이 너무 탄탄하게 성장을 해서 그리고 앞으로는 이제 클라우드 부분의 매출 상승세가 더해질 것이기 때문에 구글 광고 매출만 보더라도 612억 4천만 달러, 약 한 74조 원 한화로 불과 그 전연도보다 33% 이상 증가를 한 거예요. 광고 매출만 구글 전체 매출의 80% 이상이 되는 규모이고요. 뭐 어쨌든 이 덕분에 구글이 발표하자마자 aftermarket, pre-market 거의 뭐 10% 이상 뛰었고요, 주가가. 그리고 또 이제 실적도 있었지만 이제 중요한 또 다른 뉴스는 이제 구글이 주식 분할을 한다. Stock split. 이게 좀 이맘때쯤이면 고쳐질 만도 한데 아직도 이제 한국 언론들은 다 액면 분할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액면 분할 아니에요. 미국 주식은 액면가가 없어. 그냥 stock split이에요. 말 그대로 주식 분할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습니다. 아무래도 액면 분할이라는 표현이 더 익숙하시겠지만 한국에서는. 뭐 아무튼 그래서 이번 실적 발표와 함께 또 다른 깜짝 발표가 있었는데 경영진이 이번에 발표를 했죠. 20대 1 stock split이 있을 것이다. 구글 주식 class A, class B, class C 전부 20대 1로 주식이 쪼개질 것이다. 구글은 이제 의결권에 따라서 이게 차등 의결권에 따라서 세 가지 주식이 있죠. Class A 이게 아마 가장 보편적으로 사는 주식이실 테고 그리고 Class B, Founder Class 및 내부자들, 그리고 Class C 의결권 없는 Common Shares 보통주가 있고, 그리고 이제 Employees Stock Option. 사실 뭐 그거 말고는 Class A와 Class C의 큰 차이는 없어요. 그리고 어차피 뭐 거래되고 있는 가격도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그냥 Class A 기준으로만 보자면 이게 주식 분할을 발표한 당일 종가 기준으로 보면은 한 주당 2753불이었는데 이게 주당 137달러가 된다는 거죠. 거의 뭐 140불짜리 주식이 된다는 거예요, 구글이. 아, 이제 뭐 3천에서 못 사 이런 거 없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특별 배당 형식으로 나누어집니다. At the close of business on July 1st, 2022, the record date, will receive after the close of business day on July 15th, 2022, a dividend of 19 additional shares of the same class stock for every share held by the stockholder as of the record date. 그래서 결론은 7월 15일에 <laughs> 시행이 된다. 나의 구글 주식이 언제 쪼개지느냐 뭐 이런 거는 뭐 방금 읽은 내용 그대로이고요. 그리고 또 이제 한국 투자자분들은 아마도 테슬라와 애플 때 이미 겪어봤으니까 여기서는 그런 건 생략하기로 하고, 일단 이 주식 분할이라는 거 자체를 좀 다시 보자면 이제 stock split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stock을 split 한다는 <laughs> 거예요. 이제 일정 비율로 여기 구글 같은 경우는 하도 등치가 커서 20대 1로 지금 쪼개고 있는데, 물론 이제 valuation에는 변함이 없지만 가격표에는 변화가 생긴다. 뭐 이 정도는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이게 웃긴 게 참 이론적으로는 fundamental 가치는 움직이지 않지만 이 소액 거래하는 retail 투자자들에게는 이 진입 장벽이 그만큼 낮아진다는 이런 심리적인, 정말 다 이거 심리적인 거죠. 심리적인 선물 같은 거라서 거래량도 많아지고 신규 투자자 유입도 되고 그냥 그동안 그림의 떡처럼 바라만 보다가 이제 실제로 사기 때문에 주가가 오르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아니, 그러면은 질문을 하겠죠. 아니, 뭐 미국은 fractional shares 이거 단주 사는 것도 되는데 가격 좀 낮아진다고 뭐가 그렇게 호들갑이냐 하시겠지만 아, 이게 좀 뭔가 설명할 수 없지만 뭔가 묘하게 달라요. <laughs> 심리적으로. 사실 불과 1, 2년 전만 해도 월스트리트에서는 이런 식의 주식 분할이 in the long run it will calm down <laughs> 이러면서 단기적으로 주가가 반응할지는 몰라도 fundamental에는 뭐 변화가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long-term으로는 그 반짝 튀었던 게 제자리를 찾아올 거다라고 했지만 그러기에는 우리는 이미 애플과 테슬라를 겪었어요. 이 2020년 이후에 이 코로나 이후의 장세에서는 이런 corporate finance theory의 기본이 깨진 지 오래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렇게 묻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아니, 미국 주식은 주식 분할 하기만 하면 이제 대박이 나는데 왜 한국 주식은 액면 분할 하면 오히려 하락함? 아, 그러니까 미국 주식을 하세요. 는 아, 그건 농담이고, 한국 주식들을 보면은 이제 액면 분할을 해서 이제 유동성이 높아지는 것까지는 보이는데 그것까지는 똑같죠, 미국하고. 그런데 또 이제 주가가 막상 이제 분할을 하면 주가가 하락해 버리는 바람에 뭔가 변동성만 커지고 좋을 건 하나도 없는 <laughs> 그런 단기적인 catalyst가 되어버린 것 같은데, 당연히 이 주식 분할의 메커니즘 자체는 동일하지만 굳이 차이를 따지자면 미국 같은 경우는 또 이 외로 뭐 다우지수 영향 정도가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것도 말 나온 김에 좀 다뤄보자면, 자, 이렇게 stock split을 한다고 해서 뭐 다우존스 입성을 하는 건가? 이건 또 뭔 말이냐? 일단 주식 분할을 함에 있어서 이건 뭐 구글 경영진도 대놓고 말했다시피 이제 retail 투자자들의 유입과 이제 신규 유입과 또 이제 높아지는 유동성을 노린 탓도 있지만 이게 또 다른 호재로 작용될 수 있는 거는 이게 또 다우존스 지수에 편입이 될 수가 있다. 아, 이게 다우존스는 정말 좀 웃긴 게 이건 S&P와 다르게 이 price weighted index, 말 그대로 주가, 시총이 아니라 주식의 가격, 이 주가 그 자체를 두고 가중평균을 하는 참 참 알 수 없는 이 기묘한 방법으로 인덱스를 산출을 해요. 그래서 이제 구글처럼 이렇게 한 주에 막 3,000불 이 정도 하는 주식이 들어와 버리면은 당연히 그 주가로 weighted average 하는 거니까 이 지수가 들어오기만 하면은 지수가 엄청 출렁이고 기업 하나가 다우존스라는 지수 전체를 좌지우지하는 이상한 그림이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왜곡을 피하기 위해서 주가가 너무 높은 주식은 다우존스에서 안 끼워줘요. 참 아이러니하죠. 회사가 잘 성장해서 주가가 꾸준히 오르고 주가가 높아졌는데 그게 무슨 잘못이야. 그래서 이렇게 뭐 nominal 하더라도 규모가 좀 작아지면, 등치가 좀 작아지면은 다우존스 지수에 편입이 될 수 있다. 뭐 이것도 뭐 호재로 작용할 수가 있는 거고, 참고로 미국에서의 이 주식 분할이요, 그렇게 흔하지는 않았어요. 우리가 하도 이제 big names들이 주식 분할을 하니까 뭐 당연하네, 이제 할 때가 됐네, 뭐 이런 소리를 하는데 사실 2019년만 해도 주식 분할하는 회사가 두 개밖에 없었고요. 그리고 마지막 호황기는 2006년에서 2007년 S&P 500 기업들 중에서 47개의 기업들이 주식 분할했을 때고, 그래서 거의 주식 분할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죽어 있다가 그러다가 2020년 이제 애플과 테슬라가 차례로 하면서 사람들이 그동안 주식 분할이라는 걸 까먹고 있었는데 이게 좀 까먹을 때쯤 다시 부활시킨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구글까지 이러면은 이제 빅테크 기업 중에서 마지막 남은 기업은 아마존밖에 없어요. 아마존도 지금 3,000불이 넘어가는 주식인데 문제는 이제 홀로 남았어요. 홀로. 애플 가고 테슬라 가고 구글 가고 지금 마지막 남았던 구글과 아마존 중에서 구글까지 N천 달러 주가 클럽을 떠나면 이 S&P 500 기업 전체 중에서 주가가 1,000불 넘어가는 기업이 이제 아마존밖에 없어요. 그것도 몇천 불대죠. 아마존도 이게 아예 안 했던 거는 아니고 98년도에 세 번 했었고 이제 99년까지 했다가 2000년대에 들어와서 22년 동안 이제 꿈쩍도 안 한 건데 이제 아마존은 선택이 별로 없어요. 실적에 비해서 주가도 좀 지지부진하고 가장 undervalued 된 tech 기업이라는 오명도 이제 좀 벗을 때가 됐으니까 월가의 온갖 애널리스트들이 buy rating밖에 안 때리는데 진짜 buy rating만 한 100개가 있는데도 지금 주가가 그렇게 크게 뛰지는 않았죠. 뭐 어쨌든 이런 상황까지 왔으니까 이제 머지않아 등 떠밀려서라도 하지 않겠느냐가 제 생각입니다. 주식 분할이 아니면 하다못해 자사주 매입이라도 팍팍 하던가 그래서 어떻게든 주가를 좀 defend를 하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게 시사하는 점을 따지자면 이제 오늘은 구글에 포커스 하기는 했지만 어쨌든 이번 earning 시즌 때 tech 기업들이 이제 줄줄이 대박 실적들을 터뜨렸는데 여기에 지금 결정적인 메시지가 있어요. 미국 증시 전체에 시사를 하는 growth stocks라고 이제 기술 성장주라고 불리는 주식들은 높은 성장률, 뭐 현재 성장률이 그렇거나 앞으로도 더 높은 성장률이 예상이 되거나 그리고 낮은 수익률 혹은 마이너스 수익률, 마이너스 or very very low cash flow stream이라고 뭔가 이렇게 싸잡혀서 불리고 그리고 이런 주식들은 long duration stocks라고 분류가 되었죠. Long duration stocks가 뭐냐? <laughs> 여러분, 제가 하도 이거 이 부록 어디다가 써먹느냐라는 질문을 많이 들어서 자, 이거 활용을 할게요. Long duration stocks. 오, 이거 priority pass. 여기 있었어. 아, 이게 없어가지고 이번에 공항에서 쓰지도 못했는데, 아, 진짜. 자, long duration stocks. 여기 L에 찾아보면 나와요. 현금 흐름, 이 cash flow의 duration, cash flow 기간이, 즉 투자 원금을 회수하기까지의 기간이 긴 주식. 기업의 미래 현금 흐름을 창출하고 투자자 입장에서 이를 회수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길다는 의미에서
주로 초기에는 큰 손실이거나 마이너스 현금 흐름을 보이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수익을 창출하는 구조인 성장주들이 이에 해당이 된다.
당연히 그 반대 개념은 short duration stock이고 가치주가 있죠. 뭐 이렇게 모를 때 찾아보면 됩니다. 아무튼 이런 long duration stocks들은 이제 지금처럼 긴축 정책이 시작되고 인플레이션이 왔고 연준의 금리 인상기 뭐 이럴 때는 bearish 해야 된다는 게 정론이죠. You rotate out of the sector. 주로 tech or 뭐 cyclicals. 하지만 이번 실적 발표 때 보다시피 적어도 빅테크 기업들은 더 이상 이 long duration stock 같이 움직이지 않는다는 게 어느 정도 보이기 시작했다는 거. 왜냐면 수익이 실제로 나오고 있고 성장이 견고하고 또 성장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cash flow까지 생기고 있으니까 그것도 많이. 그리고 EPS는 마이너스가 아니고 EPS가 positive한데 또 엄청 성장을 하고 있어요. 그것도 beating estimate by 10%. 그래서 지금과 같은 매크로 흐름에서 long duration stocks들이 빠지는 거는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또 모든 tech 기업들이 long duration은 아니다. 그래서 실적을 보고 해석해야 되는 게 맞고 또 그렇다고 해서 모든 tech 성장주들이 실적이 잘 나온 것도 아니죠. 지금 완전 폭락한 주식들도 많기 때문에 다 case by case이고 더 넓게 보면은 미국 증시 전체적인 방향성은 지금 금리 인상을 하고 뭐 40년 만에 인플레이션이 왔다 뭐다 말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칙과 원론으로 돌아와서 증시라는 거는 결국에는 이 기업들의 실적이 EPS가 견인하는 거고 이에 대한 성장에 대해서는 저는 bullish한 view에 가깝기 때문에 올해는 뭐 물론 이게 2020년, 21년 같은 무슨 지수 1000, 2000씩 오르는 그런 무식한 성장률은 아닐지언정 올해는 그래도 완만하게나마 성장을 보이지 않을까. 물론 이들이 넘어야 할 산이 있습니다. 이제 코로나가 완전히 끝나도 지금의 성장세를 유지할 수가 있느냐, 수익 모델이 얼마나 resilient 하나. 뭐 구글 같은 경우는 아직도 뭐 ad 수익, ad 수익 하는데 이걸 뒤집어서 생각해 보면은 클라우드 같은 경우는 아직 게임이 시작도 안 했어요. 이 엄청난 시장이 아직 시작도 안 했고 그나마 좀 우려가 되는 거는 반독점 규제, 이 antitrust regulations, 이 regulatory risk가 있는데 사실 이것도 뭐 지금 추세를 보면은 이게 무슨 비즈니스 모델에 위협을 가할 정도라기보다는 뭐 가끔 청문회 좀 끌려가고 언론에서 공격하면은 공격 좀 당하고 차분하게 PR 대응하고 그리고 SEC에서 뭐라고 하면 벌금 좀 내주고 뭐 이러면서 성장은 계속하지 않을까가 제 생각이고 여러분들은 또 view가 다를 수 있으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제 작년 연말까지의 그 S&P 500 지수 내기는 일단 뭐 제가 결론적으로 이기긴 이겼죠. 이겼지만 거만하면 안 되죠. 왜냐면은 1월에 또 폭락을 했기 때문에, 폭락이라고 하지 않아. 1월에 많이 하락을 좀 했기 때문에. 그런데 어쨌든 저는 뭐 단기적인 회복과 중장기적인 성장에 대해서는 의견에 큰 변화는 없고요. 예를 들어서 올해 같은 경우도 똑같은 내기를 한다면 저는 올해도 지수 상승에 베팅을 합니다. 올해 지수가 뭐 몇 가지 성장할 것인가는 조금 더 다른 그리고 깊은 <laughs> 분석이 필요하기 때문에 다음에 설명하는 걸로.